어머님들, 오늘 이 이야기부터 먼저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세수하는 방법 하나만 바꿨는데 피부 나이가 10년, 20년 달라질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화장품 바꾸라는 이야기도 아니고 비싼 시술 받으라는 말도 아닙니다. 오늘 말씀드릴 건 매일 아침, 매일 저녁 우리가 너무 당연하게 해오던 그 세수 습관 이야기입니다. 아마 이런 장면 한 번쯤은 보셨을 겁니다. 동네 모임이나 친구들 만났는데 유독 한 사람이 눈에 들어옵니다.
어머, 얼굴이 왜 이렇게 환해졌어? 피부가 무슨 조명 켠 것 같네.
그러면 돌아오는 대답은 늘 비슷합니다.
아, 나 그냥 세수하는 법만 조금 바꿨어.
이 말 들으면 속으로 이런 생각 드시죠? 에이, 설마 그렇게 간단할 리가 있나? 그런데 어머님들, 제가 오늘 그 설마를 확실하게 뒤집어 드리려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피부 이야기를 라디오처럼 차분히 전해드리는 낭만닥터 김선생입니다. 저도 올해 나이가 제법 되었습니다. 아침에 거울을 보면 주름 하나, 흰머리 하나, 저도 여러분과 똑같이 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노화는 누구도 피할 수 없지만 피부가 늙는 속도는 우리가 매일 반복하는 습관으로 충분히 늦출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교과서에 나오는 어려운 이론이 아닙니다. 제가 수십 년 동안 수많은 어머님, 아버님 피부를 보면서 그리고 무엇보다 제 어머니 피부가 무너지는 과정을 지켜보며 찾아낸 아주 현실적인 방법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피부 좋아지려면 비싼 화장품을 써야 하고 한 번에 수백만 원짜리 시술을 받아야 한다고요. 하지만 진료실에서 제가 본 현실은 정반대였습니다. 과한 세정, 과한 자극, 과한 관리가 오히려 피부를 더 빨리 늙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이해하시려면 먼저 한 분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야 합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났던 김옥자 어머님 이야기입니다. 그때 연세가 68이셨습니다. 처음 오실 때 모자를 깊게 눌러쓰고 마스크를 코 끝까지 올리고 들어오셨습니다. 의자에 앉자마자 이런 말씀을 하시더군요. 원장님, 이제는 뭘 해도 소용없는 것 같아요. 화장품은 좋다는 건 다 써봤고 집에서 하는 마사지도 열심히 했는데 피부는 점점 더 따갑고 세수만 하면 찢어질 것처럼 아파요. 마스크를 살짝 내리시는데 제가 속으로 숨을 한번 삼켰습니다.
피부가 얇아질 대로 얇아져 있었고 붉은기가 얼굴 전체에 퍼져 있었습니다. 눈가와 입가에는 마치 마른 논바닥처럼 잔주름이 깊게 갈라져 있었습니다. 제가 어머님께 아주 기본적인 질문 하나를 드렸습니다. 어머님, 평소에 세수는 어떻게 하세요? 어머님은 조금도 망설이지 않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화장 지워야 하니까 클렌징 오일로 싹 문지르고요. 기름기 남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폼 클렌징으로 거품 잔뜩 내서 뽀득뽀득 소리 날 때까지 두 번, 세 번 씻어요. 마지막엔 뜨거운 물로 헹궈야 개운하죠. 어머님들, 혹시 지금 이 이야기 들으면서 조금 뜨끔하신 분 계십니까? 만약 비슷하게 세안하고 계시다면 죄송하지만 지금 피부를 매일 사포로 문지르고 계신 겁니다. 우리 얼굴 피부는 손바닥보다 훨씬 얇고 예민합니다. 겉으로는 잘 느껴지지 않지만 피부 위에는 아주 얇은 기름막과 수분막이 덮여 있습니다. 이걸 피부 보호막이라고 부릅니다. 이 보호막이 외부 먼지와 세균을 막아주고 피부 속 수분이 빠져나가지 않게 꽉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뽀득뽀득 소리가 날 때까지 씻으면 노폐물만 빠지는 게 아니라 이 소중한 보호막까지 모두 벗겨져 나갑니다. 특히 뜨거운 물, 이건 정말 최악입니다. 삼겹살 구워 먹고 난 불판에 뜨거운 물 부으면 기름이 어떻게 되죠? 싹 녹아내립니다. 우리 얼굴도 똑같습니다. 얼굴에 있는 기름은 나쁜 개기름이 아니라 피부를 지켜주는 방패입니다. 그런데 뜨거운 물이 닿는 순간 그 방패가 무너집니다. 결국 피부는 건조해지고 따가워지고 주름은 더 깊어집니다. 제가 김옥자 어머님께 단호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어머님, 비싼 화장품 당분간 다 쉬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방법을 딱 3주만 해보세요. 돈 거의 안 듭니다. 어머님은 반신반의 하셨습니다. 원장님, 병원 왔는데 이렇게 간단한 이야기만 하실 줄은 몰랐어요. 하지만 3주 뒤 병원 문을 열고 들어오신 어머님을 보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붉은기는 눈에 띄게 줄었고 피부가 한결 편안해 보였습니다. 무엇보다 얼굴에서 당김이 사라졌다고 하셨습니다. 자, 이제부터 그 변화를 만든 가장 첫 번째 비법을 차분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아침 세안을 완전히 바꿔놓는 꿀 세안 이야기부터 하나하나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아침 세안 이야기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머님들, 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뭐 하시나요? 대부분 세면대로 가서 비누나 폼 클렌징부터 집어 드시죠. 밤새 얼굴에 기름이 꼈을 것 같고 뭔가 깨끗이 씻어내야 할 것 같아서요. 그런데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 거, 아침에 비누로 얼굴을 박박 씻는 습관, 피부 노화를 앞당기는 대표적인 행동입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리가 자는 동안 피부는 쉬지 않고 일을 합니다. 낮 동안 받은 자극을 회복하고 수분과 유분을 스스로 만들어 피부를 보호하려고 애씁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그 밤새 만든 보호막이 얼굴 위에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이건 더러운 게 아니라 피부가 스스로 만든 보약입니다. 그런데 아침부터 강한 세정제로 그 보약을 싹 걷어내 버리면 피부는 하루 종일 맨몸으로 외부 자극을 맞게 됩니다. 그래서 아침에 세수하고 나서 로션을 발라도 금방 당기고 오전 내내 건조한 느낌이 드는 겁니다. 그럼 아침에는 아무것도 안 쓰고 물로만 씻어야 하느냐? 그건 또 아닙니다. 여기서 등장하는 것이 오늘 첫 번째 비법, 꿀 세안입니다. 어머님들 집에 명절 때 선물 받고 잘 안 먹어서 하얗게 굳어있는 꿀 하나쯤 다들 있으시죠? 그걸 쓰시면 됩니다. 꿀은 자연이 준 최고의 세안제입니다. 수분을 끌어당기는 힘이 뛰어나서 피부 겉만 적시는 게 아니라 속까지 촉촉하게 만듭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꿀이 피부를 해치지 않으면서 불필요한 세균과 노폐물만 부드럽게 정리해 준다는 겁니다. 사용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미지근한 물로 얼굴을 가볍게 적십니다. 뜨거운 물은 절대 안 됩니다. 차가운 물도 좋지 않습니다. 우리 체온과 비슷한 미지근한 물이 가장 좋습니다. 그 다음 손바닥에 꿀을 작은 숟가락으로 하나 정도 덜어냅니다. 많이 바를 필요 없습니다. 그 꿀을 얼굴 전체에 팩 바르듯이 얇게 펴 바르세요. 눈가, 입가, 목까지 부담 없이 바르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르고 바로 씻어내지 마시고 딱 3분만 기다리세요. 그 3분 동안 양치질을 하시면 됩니다.
욕실에 수증기가 차 있으면 모공이 살짝 열리면서 꿀의 좋은 성분이 더 잘 스며듭니다. 3분이 지나면 비누나 폼 클렌징 없이 물로만 헹궈내세요. 손으로 문지르지 말고 물을 얼굴에 끼얹는다는 느낌으로 찰랑찰랑 헹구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약간 미끈거리는 느낌이 남을 수 있습니다. 그건 덜 씻긴 게 아니라 꿀이 만들어준 자연 보호막입니다. 수건으로 물기만 톡톡 눌러 닦고 거울을 한번 보세요. 로션을 바르지 않았는데도 피부가 당기지 않고 쫀득한 느낌이 드실 겁니다. 이게 바로 피부가 좋아하는 세안입니다. 자, 이제 저녁 세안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하루 종일 선크림, 화장품, 미세먼지까지 뒤집어 쓰고 들어온 얼굴. 이걸 어떻게 씻어야 할까요? 많은 분들이 아침과 똑같이 폼 클렌징으로 여러 번 씻어냅니다. 하지만 저녁 세안은 아침과 완전히 달라야 합니다. 여기서 두 번째 비법이 나옵니다. 코코넛 오일 세안입니다. 마트나 인터넷에서 엑스트라 버진 코코넛 오일이라고 적혀 있는 제품이면 충분합니다. 가격도 부담 없습니다. 10,000원 정도면 몇 달은 넉넉히 씁니다. 코코넛 오일의 가장 큰 장점은 피부 장벽을 무너뜨리지 않으면서 화장과 노폐물만 깨끗하게 녹여낸다는 점입니다. 코코넛 오일에는 라우르산이라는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피부를 보호하면서 불필요한 균을 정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사용 방법은 이렇습니다. 코코넛 오일은 날씨가 추우면 버터처럼 굳어 있습니다. 숟가락으로 조금 떠서 손바닥에 올리고 양손을 비비면 체온 때문에 금방 녹습니다. 그 상태에서 얼굴 전체에 바르고 아주 부드럽게 롤링하세요. 마치 마사지하듯 살살 문지르는 겁니다. 눈가는 약지 손가락을 사용해서 더 조심스럽게 해주세요. 블랙헤드가 고민이신 분들은 코 주변을 조금 더 신경 써 주셔도 됩니다. 화장이 녹아 하얗게 올라오는 게 보이면 충분합니다. 그 다음 티슈나 화장솜으로 기름기를 닦아낸다는 느낌으로 살살 걷어냅니다. 절대 세게 문지르지 마세요. 그리고 미지근한 물로 헹굽니다.
이 단계에서 피부가 너무 미끈거리면 아주 순한 비누로 가볍게 한 번만 거품 세안을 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뽀득뽀득 소리가 날 때까지 씻지 않는 겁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 제가 앞에서 40년 묵은 기미와 검버섯 이야기를 꺼냈죠. 이 비법이 바로 마지막 세안 단계에 숨어 있습니다. 바로 식초 세안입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면 깜짝 놀라실 분들 많으실 겁니다. 식초라니 피부 상하는 거 아니냐고요. 하지만 사실은 정반대입니다. 우리 건강한 피부는 원래 약산성 상태일 때 가장 튼튼합니다. 그런데 비누와 세정제는 대부분 알칼리성입니다. 세안을 하고 나면 피부 균형이 깨지기 쉽습니다. 이때 아주 연한 식초 물로 마무리 세안을 해주면 피부가 다시 편안한 상태로 돌아옵니다. 방법은 반드시 이렇게 하셔야 합니다. 세면대에 마지막 헹굴 물을 받아두고 밥숟가락으로 식초 딱 한 숟가락만 넣으세요. 욕심내서 더 넣으면 절대 안 됩니다. 잘 섞은 다음 그 물을 손으로 떠서 얼굴에 여러 번 끼얹어 주세요. 문지르지 말고 손으로 물을 떠서 얼굴 위에 살짝 얹었다가 자연스럽게 흘려보내는 겁니다. 처음에는 시큼한 냄새가 나지만 수건으로 닦고 나면 금방 사라집니다. 대신 피부는 한결 매끈해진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여기까지가 하루 세안의 전부입니다. 아침에는 꿀, 저녁에는 코코넛 오일, 마지막은 식초 물. 이 세 가지만 지켜도 피부는 확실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이 세안법과 함께하면 효과가 더 좋아지는 생활 속 관리 팁과 반드시 주의해야 할 점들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아침 꿀 세안, 저녁 코코넛 오일 세안, 마무리 식초 물 세안까지 정리해서 들으셨다면 어머님들 머릿속에 이런 생각 드실 겁니다. 이렇게 간단한 걸 내가 왜 여태 몰랐을까? 그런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이걸 꼭 짚고 넘어가야 피부가 좋아지지 잘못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 세안법을 할 때 반드시 기억하셔야 할 점들과 자주 받는 질문들을 차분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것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세안법은 절대 서두르면 안 됩니다.
요즘 세상은 뭐든지 빨리 빨리 하라고 하지만 피부만큼은 천천히 대해줘야 합니다. 아침에 꿀 바르고 3분 기다리는 게 귀찮다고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저녁에 오일로 마사지하는 게 번거롭다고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몇 분이 피부에겐 하루 중 가장 소중한 휴식 시간입니다. 다음으로 꿀, 코코넛 오일, 식초 이 세 가지 모두 아무리 천연 재료라고 해도 사람마다 맞고 안 맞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꼭 지켜주셔야 할 원칙이 하나 있습니다. 처음 사용하실 때는 얼굴에 바로 바르지 마시고 팔 안쪽 연한 살에 소량 먼저 테스트해 보세요. 가렵지 않은지 붉어지지 않는지 하루 정도 지켜본 뒤 얼굴에 사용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특히 피부가 많이 예민하신 분들, 아토피나 심한 피부염이 있으신 분들은 집에서 혼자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셔야 합니다. 이제 자주 받는 질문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원장님, 이렇게 세안하면 비누를 아예 안 써도 되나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진한 화장을 하지 않는 날, 외출이 적은 날에는 말씀드린 방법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다만 야외 활동이 많았던 날이나 미세먼지가 심한 날에는 아주 순한 비누로 거품을 살짝만 내서 가볍게 사용하는 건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뽀득뽀득하게 씻지 않는 겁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식초 냄새가 남지 않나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말씀드린 농도로 사용하면 수건으로 닦고 나서 냄새는 거의 남지 않습니다. 오히려 피부가 한결 개운하고 보들보들해진 느낌을 더 많이 느끼실 겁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매일 해도 괜찮나요? 네, 가능합니다. 다만 피부 상태를 보면서 조절하셔야 합니다. 만약 조금이라도 따갑거나 붉어지는 느낌이 들면 횟수를 줄이거나 식초 양을 더 줄이세요. 피부 관리는 욕심내면 실패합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이렇게 하면 기미나 검버섯도 좋아지나요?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미 깊게 자리 잡은 기미와 검버섯을 단번에 없애주는 마법 같은 방법은 없습니다.
하지만 피부 보호막이 회복되고 각질과 노폐물이 자연스럽게 정리되면 피부톤이 맑아지면서 기미와 검버섯이 눈에 덜 띄게 되는 건 충분히 기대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김옥자 어머님도 점이 사라졌다기보다는 얼굴이 전체적으로 밝아져서 점이 덜 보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바로 피부 관리의 현실적인 목표입니다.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얼마나 해야 효과를 느낄 수 있나요? 보통 2주 정도 지나면 세수 후 당김이 줄어드는 걸 느끼시고 3주 정도 지나면 피부 결이 달라졌다는 이야기를 주변에서 듣기 시작합니다. 다만 이건 어디까지나 평균입니다. 사람마다 차이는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을 하겠습니다. 어머님들, 피부는 우리 몸에서 가장 솔직한 부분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 그대로 반응합니다. 비싼 걸 발라서 좋아지는 게 아니라 덜 괴롭혀서 좋아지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세안법은 피부를 억지로 바꾸는 방법이 아니라 피부가 스스로 회복할 시간을 되돌려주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꾸준히 하시면 어느 순간 거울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아, 요즘 내 얼굴이 편안해 보이네? 그게 바로 피부가 좋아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오늘 내용 중에서 전부 다 기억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단 하나만 기억하셔도 됩니다. 뽀득뽀득 씻지 말 것, 뜨거운 물 피할 것, 피부를 천천히 대할 것, 이 세 가지만 지켜도 피부는 분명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 방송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께 조용히 한번 나눠주세요. 돈 들이지 않고 도움되는 정보는 함께 나눌수록 가치가 커집니다. 다음 시간에는 집에 있는 재료로 주름 관리에 도움되는 방법을 차분히 정리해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생활 속 피부 이야기를 라디오처럼 전해드린 낭만닥터 김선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